안녕하세요, 만춘이랑입니다. 지금 링링 태풍이 오고 있는데 지금 이 유리창이 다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고양이들이 여기 있는데 조금 얘네를 좀 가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밥으로 유인해서 지금 여기 얘네들 밟으면 위험하니까. 지금 링링 태풍이 지금 12시예요. 한 2시부터 4시가 가장 위험하다고 하는데 지금 벌써부터 유리창문이 깨졌어요. 들어가. 들어가. 아직 태풍이 오기도 전에 이 유리창이 태풍을 막기 싫은지 벌써 깨져버렸습니다. 일단 밥으로 고양이들 유인해서 얘네들은 일단 놔두고 이거를 바로 치워야 되겠어요. 네, 여기는 저희 카페 아닌데요. 밖에 있는 날아갈 만한 모든 물건들을 안으로 집어 넣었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무게가 가벼운 것들은 이렇게 좀 안쪽에 넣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날아가지 않도록. 유리가 굉장히 두꺼운 유리인데 깨져버렸어요. 두께도 꽤 두꺼운 애인데. 팅팅 팅. 그러니까 얼음 같아. 누가 보면 얼음인 줄 알겠다. 네, 저는 아직 유리 <laughs> 파편을 치우고 있는데 아직 태풍이 본격적으로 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2시부터 본격적으로 온다고 하니까 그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도 서울, 경기도 이런 데도 아무리 뭐 아파트에 사신다 하더라도 준비를 미리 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지금 대비를 한다고 대비를 많이 해놓은 건데 여기를 미처 깜빡하고 요거 하나만 안 해놓고, 여러분들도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바로 올리겠습니다.